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쎈 홍선생이 돌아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강의는 조금 재미있는 우화, 아, 우화, 조금 뭐라, 우화란 말 아시죠? 이솝 우화처럼 <laughs> 우화 같은 이야기로 어, 이 수학이나 과학 용어, 이런 용어에 대한 엄밀성을 재미있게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기차를 타고 어? 수학자하고 기차를 타고 수학자하고 물리학자하고 철학자가 어, 어떤 지방에 여행을 가는 거예요. 기차를 타고. 자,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하는데 저기 이렇게 산에 보니까 산에 어? 대관령, 대관령, <laughs> 대관령 목장에 보니까 예, 얼룩소가, 얼룩, 얼룩소가 한 마리 있는 거예요. 얼룩소가. 얼룩소 알죠? 얼룩이 있는 소. 흰줄 검은 줄 있는 소. 얼룩소 한 마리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소를 본, 어, 이 철학자가 이런 말을 해요. 뭐라고 그러냐? 제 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들어요. 철학자가 뭐라고 그러냐? 대관령에 있는 소, 소는 얼룩소구나. 대관령에 있는 소는 <laughs> 무슨 소다? 얼룩소구나. 그러니까 이 물리학자가 이렇게, 이렇게 말을 해요. 아니, 철학을 하신다는 분이 그렇게 비논리적으로 말씀하세요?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 얼룩소라고 말을 해야 된다. 그 차이를 지금 이해했습니까? 어, 여러분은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차이를 알겠죠. 철학자는 대관령에 있는 소는 얼룩소구나 하니까, 물리학자 이야기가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 얼룩소구나, 얼룩소라고 말을 하라 이게요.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수학자가 혀를 끌끌끌 차면서 이 사람들은 학문을 한다는 사람들이 어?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냐 이게요. 자, 여러분 잠깐 내가 한 오 초 시간 줄 테니까 대답을 한번 생각해 봐요. 수학자가, 수학자가 뭘 했을 것이냐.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. 자, 저분 빼고, 저분 빼고 네 분 중에 대답하실 분 손 들어봐요.
잘 모르겠어요? 아, 모르, 모르는, 모르는 사람 손 들어봐요. 어, 괜찮아요. 어. 수학자가 뭐라 하냐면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 적어도 한쪽 면은 금, 저 얼룩이라는 거예요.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 적어도 한쪽 면은 뭐다? 얼룩이다. 그러니까 안 보이는 저쪽이 얼룩인지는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지. 그게 수학자의 논리적 사고입니다. 이 정말이에요. 수학자는 그렇게 엄밀성을 추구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오늘 이 우화, 이 아주, 아주 짧은 우화로서 철학의 엄밀성의 정도와 <laughs> 물리학의 엄밀성의 정도와 수학의 엄밀성의 정도를 이 우화로서 간단히 설명했어요. 한 번만 되뇌, 머릿속에 되뇌이면서 그 엄밀성의 정도의 차이를 한번 느끼는 걸로 마무리할게요. 자, 철학자는 뭐라고 말해? 대관령에 있는 한, 대관령에 있는 소는 얼룩소구나. 물리학자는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 얼룩소구나. 수학자는 대관령에 있는 적어도 한 마리의 소는, 소는 적어도 한쪽 면은 얼룩이다. 내가 안 본 저쪽이 얼룩인지는 나는 모르겠다. 이 우화가 의미하는 바는 수학은 그렇게 엄밀성을 추구하는 학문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만드실 때든 또 이 영상을 보는 많은 선생님들 또 학원 강사분들 수학을 가르칠 때는 완벽한 논리, 로직, 그것을 전달하는 거라는 거. 그래서 그 엄밀성 속에서 수학교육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희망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쎈 홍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